이번 단원에서는 이차원 운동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차원 운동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웠던 역학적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X축에서만 운동했다든지 아니면 Y축에서만 운동했다든지 이렇게 일차원에서의 운동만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어, 알아봤을 텐데요. 여기에서는 이차원 운동, X축도 있고 Y축도 있는 이차원 운동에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포물선 운동이 대표적인 이차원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 물체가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면서 공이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에 이 물체는 힘을 받습니다. 어떤 힘을 받냐면 무조건 아랫방향으로 중력의 힘을 받게 되죠. 계속 같은 힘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되는 건데요. 자, 처음에 속도 브이 제로로 던졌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때의 역학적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의 제곱. 그런데 지금 지면에 있기 때문에 포텐셜 에너지는 영이 되겠죠. 자, 요게 역학적 에너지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공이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가게 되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에 속도 브이 제로를 X축 속도와 Y축 속도로 이렇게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해했을 때 사실 브이 제로 같은 경우에는 X축에 있는 속도가 제곱 플러스 Y축의 속도값의 제곱을 해야 이 값이 나올 텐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X축 방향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으로는 작용하는 힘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V는 브이 제로 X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V, 자, X 같은 경우에 유지를 하게 되는데 브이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힘을 받고 있죠. 이 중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속도값이 계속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변한지를 봤더니 지금 Y축으로는 일정한 힘을 받고 있고 그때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등가속도 공식을 우리가 쓸 수 있는데요. 자, 이지와이. 자, 높이 있기 때문에 Y로 놓겠습니다. 근데 G를 지금 마이너스 방향이죠. 자, 요렇게 지금 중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G면 자, 처음 속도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y의 속도를 구해 보면은 제곱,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지와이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Y축 속도는 계속 변하는구나를 일단 알 수가 있는데, 자, 어떤 지점을 우리가 임의로 정해봅시다. 자, 여기.
자, 이 지점을 이제 그리고 y 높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때의 총 에너지는 자, 일단은 포텐셜 에너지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에너지로 들어가는데, 자, 여기에서도 사실 x축 속도, y축 속도가 둘 다 있을 거예요. 근데 x축 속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적어줍니다. 자, 근데 y축 속도 변하죠. 아까 y축 속도 요렇게 변할 거라고 했는데, 자, 브이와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대로 제곱을 해주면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총 운동 에너지, 여기는 포텐셜 에너지가 되는데 결국에 이 값은 자, 처음에 역학적 에너지, 처음 역학적 에너지, 운동 에너지만 있었죠. 자, 처음 역학적 에너지랑 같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이제 보존된다는 거죠. 자, 이차원 운동의 대표적인 예가 또 단진자의 운동입니다. 자, 단진자는 자, 일정한 주기로 요렇게 이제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일정한 주기로 운동하기 때문에 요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자, 요렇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경로를 따라서 일정하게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에 어느 정도의 각을 어, 바탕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세타로 놓고요. 자, 줄이 어쨌든 길이가 있기 때문에 줄의 길이를 L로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공의 질량, 자, M이라는 질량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추, 자, 여기를 추라고 할 텐데요. 이 추는 엠지의 지금 중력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는 줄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동시에 이쪽 방향으로 장력인 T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T와 이 엠지의 힘에 의해서 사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사실은 원래 이 자리에 있었죠. 예를 들면 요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 힘을 복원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의 복원력은 우리가 이 추를 기준으로 물론 장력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엠지라는 중력을 받고 있지만 사실은 이 엠지라는 중력을 힘을 분해해보면, 자, 아까 여기에 세타 각이 있었죠. 그럼 여기도 세타죠. 자, 그러면 이쪽 방향의 힘을 우리는 엠지 사인 세타로 우리가 분해할 수 있는데요. 이 엠지 사인 세타가 사실 복원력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복원력은 마이너스 엠지 사인 세타라고 우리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사인 세타를 잘 봐봅시다. 이 세타 값이 매우 작다고 한다면 사실 사인 세타는, 자, 여기 여러분 여기 움직이는 거리를 x라고 두겠습니다. 사인 세타가 굉장히 작다고 한다면 이걸 L분의 x 이렇게 둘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매우 작다고 하면, 이 삼각형이 매우 작다고 하면 L분의 x가 우리가 사인 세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여기 L이, 여기도 L이잖아요. 그래서 L분의 x라고 얘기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얘를 그대로 한번 대입해도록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마이너스 엠지 L분의 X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L 변하지 않죠. M 변하지 않고 G 변하지 않고 그다음에 X가 우리가 여기 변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변위라고 한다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나타내고 싶은 거는 이 변위, 이 변위가 커질수록 복원력은 커진다. 이 변위의 크기에 비례하더라. 그 대신에 이 변위의 방향과는 이 복원력은 반대더라 까지 여러분이 여기서 유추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주기가 나옵니다. 이 주기라는 거는 한 번 왔다 갔다 할 때, 자, 한번 갔다 다시 제자리로 왔을 때 이때 얼마나 걸리는지를 보는 건데, 이 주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 파이 루트 G분의 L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보면, 자, 이 주기는 뭐에만 관련이 돼 있냐면 이 파이 값 안 변하죠? G 값 안 변하죠? 이 진자의 길이 L에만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 식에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주기는 이 진폭에도 상관없다. 질량에도 상관없다. 오로지 진자의 길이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그 의미는 우리가 진자의 주기, 이 주기는 이 길이만 알면 알 수 있는 거다라는 것까지 이 식 중요합니다. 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서 에너지로 나가겠는데요. 자, 여기서 출발합니다. 자, 출발하면은 속도 점점 감소하겠죠. 감소하다가 여기에서 속도는 영이 될 거예요. 자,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다시 이리로 이렇게 내려올 때는 다시 속도 이제 증가합니다. 그리고 속도가 여기서 최대가 사실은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갈수록 속도 다시 감소하고요. 자, 여기에서 다시 속도 영이 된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 속도 증가하고 여기서 속도 최대 찍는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진자의 운동을, 자, 여기를 기준점으로 두고, 자, 여기를 이제 높이 H라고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아래쪽에 있을 때 속도가 최대죠. 자, 그 의미는 운동 에너지가 최대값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자, 지표면처럼, 자, 영의 위치를 갖는다. 우리가 위치를 여기를 기준점으로 본다 한다면 여기서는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는 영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위로 올라갔죠. 자, 위로 올라간 후에는 여기서는 지금 현재 속도가 영이기 때문에 자, 운동 에너지도 영이 될 거고, 그 대신에 이 운동 에너지가 뭘로 바뀌었을 것이냐, 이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이 추, 이 추는 엠지, 자, 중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력을 받고 있으면서 자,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포텐셜 에너지 엠지에이치의 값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에너지로 봤을 때 우리가 내려가면서 운동 에너지는 증가한다 알 수 있죠. 그 대신에 포텐셜 에너지 감소하겠죠. 그 대신 딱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운동 에너지 감소하겠죠. 속도 감소하기 때문에. 그 대신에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 위치에서 포텐셜 에너지는 오히려 최대가 되고 여기 아래에서 포텐셜 에너지는 영이지만 운동 에너지는 최대가 되더라. 해서 사실은 운동 에너지랑 포텐셜 에너지랑 더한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되면서 이 진자가 운동을 한다는 것까지 여러분이 고려하셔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자의 운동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